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박창명입니다. 월드바둑 챔피언십 박영훈 구단과 시바노 도라마루 칠 단의 대국인데요. 이 박영훈 구단이 어, 가벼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상대가 약한 상대가 아닙니다. 시바노 도라마루 칠 단은요, 일본의 이야마 유타의 후계자로 지, 지목된 어, 기사 중에 한 명이에요. 아주 대단한 바둑 기사입니다. 근데 이 바둑을 보면요, 어, 이 바둑은 시바노 도라마루 칠 단의 졸국이에요. 물론 박영훈 구단이 워낙 강한 것도 있겠지요. 먼저 실전진을 보겠습니다. 초반에, 초반에 승부가 끝났어요. 예, 몇 수 두지도 않았는데 초반에 이제 승부가 끝났습니다. 박영훈 구단은 이 후반전이 워낙 막강하다 보니까는 대부분의 기사들이 초중반에 우세를 차지하지 못하면은 거의 지게 됩니다. 이 바둑은 초반에 바둑이 끝났어요. 아, 그러면은 박영훈 구단을 상대로 이길 수가 없죠. 네. 실제 이렇게 놓거든요. 네, 여기서 어, 이곳을 잇고, 네, 이렇게 돼서는 승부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승부가 끝났어요. 여기 변으로 진출하게 돼서는 여기도 지금 백이 굉장히 많이 나빠요. 실전지 계속 볼게요. 아, 이게, 이게 말, 말, 말이 됩니까? 이 중앙에 돌이 붕 뜨지 않았습니까? 이래서는 이미 승부가 끝났습니다. 흑은 약한 돌이었고 백만 지금 붕 뜬 상태에서는 이 바둑은 도저히 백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이후에는 박영훈 구단의 철두철미한 마무리로 인해서 승리하게 되죠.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사실 백이 지금 나쁜 형세가 아닙니다. 여길 뒀어야 돼요. 예. 이곳을 넣은 것이 이상했어요. 흑이 단수를 쳐야 되거든요. 이때 백이 여기를 싹 넣습니다. 이때 흑이 요거를 때리고 이렇게 밀게 되면은 이렇게 받아주고요. 그러면 이제 중앙 나오면 계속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아, 시바노 그 도라무라 칠 단이 뭔가 깜빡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이렇게 되는 형태에서는 지금 이곳 들여다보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 실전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니까 지금 흑이 요, 여기 단수 치는 것이 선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붙이는 수가 성립이 됐습니다. 선수. 이렇게 붙이는 수가 성립하기 때문에 두 칸으로 뛰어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한데 이 바둑의 승패를 가른 원인입니다. 여기서 때리고 이렇게 늘었으면요, 흑이 지금 요게 선수가 아니죠. 백이 느는 게 선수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 변을 먼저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뒀으면은 어, 백이 지금 형세가 나쁘지 않아요. 백이 충분히 할만한 형, 형세였습니다. 실전에 이렇게 둬서는 예, 이후에는 이제 박영훈 구단의 불꽃 같은 마무리 실력으로 예, 가볍게 시바노 칠 단을 눌러줬습니다. 이상으로 프로기사 박창명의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